가난한 나라 빚을 줄여주자라고 말하지만 현실 세계는 냉혹하죠. 그렇잖아. 누군가가 너한테 공짜로 뭔가를 해주려고 하잖아. 그 새끼는 졸라 의심해봐야 돼. 절대로 세상에 공짜는 없거든. 나에게 뭔가 바라는 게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항상 누군가가 나에게 호의를 베풀면 이거 무조건 갚아야 되는 거구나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근데 그게 무조건 갚지 않아도 될 나이대가 있긴 있어. 언제까지냐면 10대까지요. 10대까지는 주변에서 호의를 베푸는 게 정말 말 그대로 호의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너한테 기대를 하는 게 없다고. 너가 경제적인 어떤 활동을 하지 않으니까. 근데 20살만 넘어가도 대학교만 가도요. 뭔가 호의를 베풀면 갚아야 돼요. 어른이 됐잖아요. 무조건 갚아야 됩니다. 안 갚으면 어떻게 돼요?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어. 어른은 그렇다. 그죠? 그러니까 10대를 여러분이 그 지위를 잘 누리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남이 도와주겠다는데 굳이 거절할 필요는 없잖아. 그죠? 네가 가는 방향에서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네, 그 사람의 도움을 많이 받으시고 그 다음에 네가 나중에 성인이 돼서 갚으시면 되잖아요.